야, 이번 올해 유행 컨셉이니까 나중에 봐봐. 핸드폰 전해주면은 딱 보고 GD가 이렇게 딱 캐치하고. 요즘 스웩 넘치는 남자들 사이에서 이 머리가 다시 유행 중이라면서? 이거 요즘 유행 중인 머리 이게 좀 저 연예인들 사이에서 스멀스멀 올라오면서 지금 굉장히 심상치 않습니다. 예, 요게 이제 유행이 될 거랍니다. 항상 GD는 여러분들 이 유행의 선두주자 아니겠어요? 지금 스웩 넘치는 남자들 사이에서 이 머리가 다시 유행 중이라면서 돌아온 유행을 보기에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네. 얘 뒤 꼬랑지. 요게 이제 유행이 된다 그래요. GD가 하니까 멋있는데? 이제 그냥 그런 것 같아. GD가 뭘 해도 멋있어. 난 GD가 호나우도 머리를 해도 멋있을 것 같아. GD는 뭘 해도 어울려. 괜찮은데? 보기 그렇게 뭐 거부감 느껴진다든지 그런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괴리감이 별로 없는데? <laughs> GD가 이 머리에도 멋있을 것 같아, 왠지. 뭘 해도 그냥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모든 것의 완성은 얼굴.
자, 울프컷이 다시 돌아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 진짜로. 여성분 있었나봐요. 중학교 때 이후로는 평생 못 볼 줄 알았는데 이제는 드라마 남주들도 이 머리를 하다니 다메요. 그러네, 이제 꼬랑지를 이제 점점 기르기 시작하네요. 과하게 길다라는 느낌이 좀 들죠? 제발 일반인 사이에서는 유행이 안 되기를 바래요. 기르는 과정을 <laughs> 실물로 보고 싶지 않아. <laughs> 솔직히 이 머리도 어울리는 사람이 따로 있어. 그 막 유행한다고 아무나 하시면 안 돼요. 송민호도 신서유기 뒷머리 남겨놓은 이유가 유행 때문이라서 그랬구나. 근데 한 가지 다행인 게 뭔지 암? 수술 안 쳐서 다행이야. 예전에 울프컷은 수술 겁나 쳐댔잖아. 소름.
울프컷에도 준비물은 간지와 비주얼이라는 거.
하지마세요, 하지마세요.
딱 여기까지만 유행이 그쳤으면 좋겠다. 다들 뒤통수에다 김 안 붙이고 다녔으면 좋겠어. 백현이도 이번에 새 앨범 티저 보니까 울프컷 했더라. 사실 원조는 김병지 전 축구선수 아님? 현실은 이거임. 아니죠? 아니죠? 진짜 이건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이고, 아이고. 안 보였겠지? 자, <laughs> 아니죠? 예. 진짜 원조는 따로 있어요. 바로 이분입니다. 바로 이 맥가이버 성님이죠. 예. 맥가이버 성님이죠.
방금 집밖구리 폴더 보여줘.
정말 이 맥가이버 칼, 이 칼 하나로 모든 걸 다 해결하시는 맥가이버 성님. 예. 옛날에 이 칼도 유행했어요. 요거 이제 딱 그 청바지 벨트 라인 있잖아요. 거기다가 벨트 줄에다가 저거 이렇게 딱 옆에다 딱 차고 댕기고 그걸 딱 보여주고 댕기면은 그것만큼 간지가 없었어요, 옛날에는. 예. 그래가지고 옆에 딱 허리에 딱 차고 있는 걸 보여줘요. 그리고 뭐 이거 왜 이러지? 뭐 필통이 안 열려. 뭐가 안 돼. 같은 반, 저는 진짜 옛날에 맥가이버 너무 많이 좋아해가지고 전 머리도 하고 이렇게 허리에 차고 다녔어요, 저 칼을. 예, 진짜 이거 싫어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진짜 옛날에 저게 유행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여자애가 필통이 안 열려. 이거 왜 이러지? 이 필통이 안 열리는데. 그때 이제 제가 갑자기 또 뒷머리 탁 치면서 뭐가 문제야? 태훈아, 이게 안 열려. 그래가지고 이제 칼을 여기다 탁 꺼내가지고 해가지고 필통 이렇게 촉촉촉 톡톡 열려요. 그러면은 아, 고마워 태훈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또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날 불러줘. 이렇게 딱 뒷머리 치고, 예, 이러고 다녔었어요 옛날에. 진짜 이게 간지였어요. 예. 아, 뭘 모르시네 여러분들이. 요즘 분들은 모르죠. 진짜 나이 든 것 같다. <laughs> 어? 진짜 나이 든 것 같아. 31인데. 아이 정말.
그래요. 간지 그 자체였죠. 이 머리가 이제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아마 유행이 될 거예요. 특히나 제가 봤을 때는 힙합 좋아하는 친구들, 이 패션 피플들 중에서 이제 뭐라 스트리트 패션? 예, 요거 좋아하는 애들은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슈프림이니 뭐니 이런 거 좋아하는 애들 홍대 가면 이 머리 이제 많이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런 유행은 나는 좀 궁금한 게, 이런 유행은 어떻게 생기는 거죠? 누가 지령을 내려주나? 패션의 고장이 어디예요? 패션의 고장에서 이거를 그 지령을 맨 처음에 GD한테 야, 이번 올해 유행 컨셉이니까 나중에 봐봐 핸드폰으로 전해주면은 딱 보고 GD가 이렇게 딱 캐치하고 바로 미용실 가나요? 어떻게 저걸 누가 유행을 시키는 거지? 예? 누가 유행을 시키는 거예요, 저거는? 난 진짜 이해가 안 가. 아, 이해가 안 가. 나 모르겠어. 어떻게 누가 하는 거야? 백악관에서 시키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러면 이제 저기 뭐 오바마가 <laughs> Hey GD 하면서 전 세계의 패션을 이렇게 전해줘요? 누가 하는 거야? 존나 신기하다. 국정원 <laughs> 어? 트럼프가 시켜요? 아, 진짜 어떡하는 거지? 궁금해. 누가 맨 처음에 했을까? 누가 유행시킨 걸까? 분명히 저 머리 유행하면 이제 GD가 유행시킨 거라고 하겠지만은, 물론 그만큼 영향력이 있지만은 GD도 누군가를 보고 있을 거 아닙니까? GD도 누군가를 보고 이걸 하지 않았을까요? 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아, 그냥 진짜 GD가 유행시키는 거예요? 대박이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딱 이렇게 해보면 그게 사람들이 어느새 자기를 따라하고 있으니까, 야, 진짜 스웩이네. 졸라 멋있다. 그쵸? 졸라 멋있지 않아요? 신발도 유행시켜버려, 옷도 유행시켜, 그냥 다 유행시켜버렸잖아. 크로마츠도 사실 GD가 유행시킨 거 아니에요? 크, 졸라 멋있네. 근데 옛날에 여러분들 기억나요? 그 니폰 스타일? 우리 남자들 샤기컷 유행하던 그 시절. 응? 클릭비의 김상혁이 울프컷. 이거 이 니폰 스타일의 선두주자였죠. 김상혁 사진 진짜 많이 떠돌고 그랬는데 옛날에. 그리고 반윤이 막 이런 애들. 그 시절이 이제 10년이 넘었죠. 예.
참 잘생겼는데, 그쵸? 음주운전 하나 때문에 완전히 니폰 그 자체네요. 저 선글라스, 보잉 선글라스라 그러나? 저거에다가 귀 뚫고 목에다 저런 거 차고 이제 쭉 티라 그러죠? 저 티셔츠에다가 약간 나팔 바지 같은 거 입고 댕기고 색종이 옷이라고 막 부르기도 했고 그랬는데 옛날에 막 스트라이프 티셔츠, 스트라이프 뭐 응? 남방 이런 거 유행이었죠. <clears throat> 야, 옛날 생각나네. 근데 여러분들 일본은 아직도 <laughs> 일본은 이게 우리가 니폰 스타일이라 그래고 진짜 정말 일본의 이거를 따라갔었잖아요. 모든 연예인들이 전부 다 샤기컷을 했었어요. 유행이니까. 이준기도 그렇고 옛날에 다 샤기컷이었죠. 예. 동방신기, 플라이 투 더 스카이 전부 다 가수고 뭐 배우들이고 다 이거 다 이 머리 했었어요. 맞아. 예. 샤기가 이제 깃털이란 뜻이거든요. 깃털처럼 가볍다. 그래서 머리 숱을 쳐가지고 좀 이렇게 하죠. 서태지도 있었죠. 이게 진짜로 유행이었는데 어느새 바뀌었죠. 바뀌었죠. 저도 샤기 했었어요 옛날에. 근데 일본 애들은 아직도 샤기하고 다녀요. 그냥 일본 스타일은 그냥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고, 여자들은 <laughs> 이게 광주에서만 유행했던 거야. 한때 유행이 아니고 광주에서만 유행했던 잠깐 그 반짝했던 그거야. 전라남도 광주. 그때 광주가 은근히 또 패션 피플들이 많았죠. 머리 이렇게 해놓고 그 뭐지? 치마는 짧게 하고 막 이렇게 치마 줄이고 그러고 다녔었잖아 옛날에. 근데 광주는 뭔가 남다르게 치마를 되게 길게 롱스커트로 그러고 다녔었어요 옛날에 여자들이. 그리고 남자들은 근데 저게 광주에서만 유행했던 거예요. 남자 교복 나팔바지. 씨벌. 근데 이땐 존나 멋있다고 생각했는데요. 그쵸? 이게 2006년도, 그러니까 11년 전에. 사진은 일자통인 거 알고 있어요. 제가 지금 동복 바지가 쌤이고요. 나팔로 만들려고 하는데요. 바지는 두 개고요. 어디서 늘려야 하죠? 하지 마라 이런 소리 질 뻑. 야, 11년 전에 올라온 글인데 그 당시 인터넷 문화, 그 당시 그 정서를 느낄 수 있네. 그 당시 있던 인터넷 그 뭐라 해야 되지? 채팅하는 채라 그러나? 그게 느껴진다. 맞죠?
옛날에 다 이랬어요. 나 고등학교 시절이죠.
코트 집 오디션 볼 때 나팔바지.
181cm 말랐고요. 다리가 살짝 깁니다. 107cm고요. 아줌마한테 뭐라고 얘기해야 하죠? 나팔로 하려면? 그리고 마이는 중학교 때 <laughs> 입었던 게 저 딱 맞고 고등 때 뭐 중학교 때 팔이 짧거든요. 옷 저렇게 입으면 사람들이 교복 이쁘게 입었다 그렇게 말해요? 아니면 저렇게 입으면 좀 놀아 보이나? 되게 웃기네. 그냥 고등학생들 잘 가는 수선집 가서 해달라고 하고 그럼 수선집 사장님들 다 저렇게 해줘요. 근데 저게 무슨 패션이야? 솔직히요, 저런 새끼들 말고 진짜 잘 나가는 형들 구경해보세요. 교복은요 그냥 입고 다니는 게 제일 포스가 흐르죠. 포스가 흐른다. <laughs> 포스란 말 잘 안 쓰죠. 요즘은 교복은 멀쩡한데 신발, 시계, 가방 이런 것에 간지나게 잘만 입고 차시면요, 머리도 그냥 어느 정도 되면 상당히 멋있어 보입니다. 저렇게 하고 다니는 애들 좀 뒤떨어진 애들이죠. 저희 학교는 제 패션 1년 전이고 아무도 저렇게 안 해요. <laughs> 조인성 스타일이죠. 맞아, 조인성이 유행시켰어. 발리에서 생긴 일. 그때 조인성이 나팔바지를 입었는데 <laughs> 진짜 존나, 야, 이게 대박이다. 이때 그 복고가 상당히 유행이었어요. 와, 졸라 촌스럽다. 대박이다. 와. 야, 옛날에 뭐 그런 시절이었으니까. 예. 제일 극혐이 이제 이거죠. <laughs> 절대 유행해서는 안 되는 패션이래. <laughs> 안재욱 대박이다. 우와, 존나 존나 아저씨 같다. 좆된다. 와, 빨간 나팔 바지, 이 씨발, 이거는 진짜 이건 아무도 소화 못할 것 같은데? 정말 돌아와서는 안 되는 패션이긴 하다, 나팔 바지 자체가. 와. <laughs> 오. 진짜 이랬어요. 맞네. 아. <clears throat>
트루진 겁나 입겠네.
대단들하다. 무튼 이제 이 머리가 유행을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 저도 한번 해볼까요? 저도 지금 투블럭인데 요거 좀 이제 여기 좀 이제 좀 치고 기장 좀 치고 여기 그냥 길러볼까요 한번? 근데 해봤자 여러분들 못 보잖아. 내 뒤통수 볼 일이 뭐가 있어 여러분들이. 예. 중국인행이라고. <clears throat> 자, 안 돼, 하지마. 예, 알았어요. 이러고 살게요. 예, 이러고 살게요. 징기스칸. <laughs> 몽골 사람 돼버려? 그대로 몽골리안행이야? 이런 개새끼.